안녕하세요. 조수영 변호사입니다. 이혼소송 중 쌍방 형사고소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폭행이나 상해, 명예훼손 등으로 형사고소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사건 중 쌍방 폭행으로 고소한 건에 대해서 벌금형이 내려지는 걸 피하고 가정보호 송치 결정을 이끌어낸 사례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의뢰인은 혼인기간 십이 년, 슬하에 두 아들을 둔 아내로 혼인기간 동안 계속된 남편의 외박과 외도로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남편이 직장 동료와 은밀하게 주고받은 메시지를 발견하게 되었고 너무 화가 나 남편의 뺨을 두 차례 때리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아내를 밀쳤고 쌍방 몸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상대로 이혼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그러자 남편 역시 반소를 제기하며 이혼을 하겠다 하였고 아내를 폭행으로 형사고소를 하였습니다. 남편이 형사고소를 하며 아내가 두 차례 뺨을 때린 사실에 대한 녹취, 상해진단서 등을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사건 발생 당시 남편도 아내를 밀치긴 했으나 아내는 남편의 폭행을 입증할 직접적인 증거가 없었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유책배우자임에도 본인이 유책배우자로 몰릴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이 너무 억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본 변호인은 아내를 대리하여 남편을 폭행으로 쌍방 고소하였고 담당 수사관에게 아내의 억울한 사정을 토로하며 이 사건을 쌍방 가정보호 사건으로 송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본 변호인은 의뢰인에게 가정보호 사건 송치 결정이 내려지면 의뢰인은 벌금형의 전가가 부과되는 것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요청을 드리게 된 것입니다. 더구나 의뢰인이 교사이기 때문에 벌금형의 전가가 부과되면 의뢰인의 고가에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담당 수사관은 남편 측 폭행의 증거가 명백한 상황이고 남편이 아내의 원보를 요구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가정보호 사건으로 송치 결정을 내리는 것은 다소 어려울 것 같다는 취지로 얘기했습니다. 이에 저는 남편 역시 아내를 폭행하였고 이를 입증할 카카오톡 메시지가 있다는 점, 남편은 이혼 소송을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해 아내를 무리하게 고소한 것이라는 점, 아내는 남편의 외도를 두 눈으로 확인하고 우발적으로 남편을 폭행한 것인 점, 아내의 직업이 교사인 점을 적극 주장하며 가정보호 사건으로 송치해주길 거듭 요청하였습니다. 결국 아내와 남편의 폭행 모두 가정보호 사건으로 송치 결정이 내려졌고 저희 의뢰인은 벌금형이 부과되는 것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저희 쪽에서 상대방의 폭행을 입증할 증거가 부족함에도 쌍방 가정보호 사건으로 송치 결정이 내려졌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는 사건이었습니다.